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은 랭크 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잡혔습니다. 어떤 직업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경찰 나왔네? 연인. 어, 연인이다. 연보 아니야? 연인이에요, 지금. 밤채 기억하고 있지. 오케이! 야, 이거 일 노죠. 야, 진짜 이거 연인판 이거 너무 잘못 만들었어. <clears throat> 밤챗이 보여가지고 나까지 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근데 또 홀이었어. 어찌 사가 팔맘이라고 했는데 팔 홀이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첫접이었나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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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러네.
아니, 오가 원래 자살을 해야 되는데 일이 오를 접해가지고 희망의 끈을 놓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를 다시 쐈네. 어떻게 해서든 음? 비벼보려고. 이거 확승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예, 이겼습니다. 네, 이거 연인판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게임 Let's go. 자, 다음 게임 Let's go.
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
마술사. 자, 마술사 나왔어요. 첫 트릭 걸까? 아, 걸까? 말까? 걸까? 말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걸까? 아, 걸어! 그래. 뭐 아니면 도지. 어? 이트릭 술사요? 잠깐만. 어, 칠, 칠아, 나 이트릭 술사, 칠 마피아죠? 어, 판인 가고, 다음날, 나 가. 내가. 그래, 판인 가고. 일, 이, 사, 칠. 잠깐만. 오는 왜 누구 투한 거야?
칠 트릭, 칠 트릭으로 바꿀게요. 이게 조수, 조수마술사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 대상자가 죽으면 트릭 상대를 바꿀 수가 있는데 이제는 살아있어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첫 트릭을 많이 걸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죽었는데 의, 그 첫 트릭 대상자가 의사다 그러면 좀 질 확률이 높죠. 아, 나, 나 잡아. 나 칠 트니까. <clears throat> 자, 자, 나 잡아. 어, 칠 트릭이야. 어딜 육, 육막 경크를 내고 있어. 자, 토끼 안에. 어? 나 성불당했어. 영매 확이네. 영매 확이야. 이거 오 잡으면 되는데 그러면? 어잉? 끝났네? 자, 이거 함부로 경크 내면 당연히 트릭 걸려서 죽습니다. 마술사가 이래서 좋아. 아무튼 한 판 더 하자. 다음 게임 Let's go. 자, 다음 게임 Let's go.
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
오케이, 또 마술사 나왔다. 자, 마술사 또 나왔어요. 누구 트릭 걸까? 제일 반대편에 있는 팔? 오케이. 아까 첫 트릭 성공해가지고 어 계속 첫 트릭 걸게 되네. 조금 나중에 걸게. 그래, 걸자. 오케이, 팔 트릭 가자. 와, 일단 기자 사탐. 뭐, 뭐라는 거야? <laughs> 이자 도감. 끝났네. 야, 이거 사탐이랑 이거 벌써 끝났어요, 게임이. 야, 기자의 사탐. 다음날. 아이고야, 저, 이, 이럴 때 억울하긴 해. 근데 접선 안 했구나. 접선까지 안 했어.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야, 이렇게 해서 마술사 두 번 해봤는데, 예, 아니 마술 활용은 못했어. 어, 결론적으로 활용은 못했는데 활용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